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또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? 또 이제 일요일 또 주말의 마지막이 되는 오늘이 왔습니다. 오늘은 삼월 십사일 이제 또 일요일의 운세를 보려고 하고요. 여러분들이 또 주말 잘 마무리 하시면서 삼월달이 이제 초반이 다 끝났잖아요. 이제 또 중반을 지나가면서 삼월에 이제 말로, 월 말로 이제 또 들어서는 십사일 또 딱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삼월달에 시작을 어떻게 했는지, 그리고 삼월달 또 마무리를 어떻게 할 건지 또 그런 생각들을 해보고 계획을 만들어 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삼월 십사일입니다. 일요일이고요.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가 있습니다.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, 어떤 하루가 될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와 번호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또 주말에 여러분들에게 휴식을 요하는 카드가 나와 있는 칼 십 번이라는 카드입니다. 어제 이제 토요일에 뭐 술을 한잔 하셨던지 일을 너무 열심히 했다든지 여러분들에게는 아직까지 피로가 풀리지 않았음을 또 표현해주고 있는 카드라서 오늘 일요일 여러분들은 좀 쉬어가는 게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건강에 대한 그런 또 관리가 오늘은 또 필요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. 그만큼 오늘은 의욕이 없는 날이고요. 좀 나태하거나 게으를 만큼 좀 뒹굴뒹굴거리면서 하루를 또 보내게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좀 주말다운 또 주말을 보내시지 않을까 싶은데 말 그대로 이제 또 휴식에 전념해야 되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를 또 보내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
그래서 체력적으로 위험이 따르기도 하고 체력적으로 재충전이 필요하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고, 이제 또 일요일이 지나면 월요일이 오잖아요. 그 월요일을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오늘은 쉬어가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필요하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카드이고요. 사람들 관계에서는 너무 믿는 것만큼의 상처를 받을 수가 있는 하루이기 때문에 상대에게 좀 비수꽂히는 그런 말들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또 상처를 안고 오늘 하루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마음적으로, 멘탈적으로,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여러 가지로 오늘은 또 휴식이 필요한 그런 하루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 번 분들은 컵 퀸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좀 뚜렷한 계획이 없는 하루구나 라고 보여지고 있는 카드입니다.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뭘 해야 되는지도 딱히 정해놓지 않은 그런 하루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져요. 그래서 뭐 방황을 할 수가 있는 날이기도 하고요. 생각이 많다 보니까 좀 쉽게 우울증 같은 그런 기분이 들기도 하는, 괜시리 우울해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카드입니다. 사람적인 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속에 있는 얘기들을 좀 꺼내어 볼 필요도 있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. 내가 하고 싶은 말이나 행동들이 있으면 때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또 움직여보고 타인의 눈치를 보지 말고 내가 하고 싶고 즐기고 싶은 또 그런 일들에 매진해보는 게 여러분들에게 좀 필요하겠구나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쌓이고 쌓이다가 이런 것들이 터져서 여러분들이 늪에 빠지듯이 이렇게 우울감에 빠져버릴 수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또 일요일이잖아요. 그 또 주말의 분위기에 맞게 여러분들이 뭐 먹고 싶은 것도 먹어보고 외출해서 뭐 좀 즐겨보고 사람들도 좀 만나보고 혼자 돌아다녀보는 또 그런 하루가 되더라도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들이나 행동들을 또 함으로 인해서 자기 만족적인 하루를 만들어가는 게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나이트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기사처럼 빠르게 달려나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입니다. 오늘은 이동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외출하게 되는 일이 따라올 것 같고요. 일적인 부분에서도 좀 의리를 지키는 카드, 그래서 남의 일까지도 내가 거들어주는 카드다. 열정이 있는 하루다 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누군가에게 연락이 오기도 하는 하루일 것 같습니다. 그런 연락을 받고 또 여러분들은 움직이게 되는 그런 날이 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생각을 많이 하고 움직이기보다는 몸을 먼저 쓰게 되는 그런 하루이기 때문에 뭔가 추진력이 있는 하루이고 실천력이 있는 하루라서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지 못하는, 좀 가만히 있으면 몸이 근질근질 거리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타인에게도 좋은 영향을 여러분들이 끼치게 되는 날이고요. 타인에게서 또 좋은 영향을 받게 되는 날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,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기 힘든 일들을 또 주변 사람들이 도와주기도 하는 날이고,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또 업무적인 부분에서는 좀 바쁠 수가 있는 하루입니다. 그런데 그런 것들의 시작과 끝을 또 잘 마무리 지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또 한층 더 성장할 수가 있는, 또 무엇 하나라도 또 나가서 외출해서 움직임으로 인해서 이루어내는 또 그런 하루가 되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
자, 사 번 분들은 Queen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해야 되는 것들이 있거나 하고 싶은 것들이 있더라도 좀 고민하게 되는 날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는 게 좋을까, 저렇게 하는 게 좋을까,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여러분들은 많은 생각에 잠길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팡이를 들고 있고 여러분들이 근엄하게 앉아있는 여왕이기 때문에 능력적으로는 아주 뛰어난 여왕을, 그리고 이 자리, 위치적인 부분을 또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옆에 있는 검은 고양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앉아서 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만 쳐다보고 있다라는 것은 해야 되는 것들을 알고 있음에도 움직이기 힘든 상황임을 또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요일 오늘 하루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이 있더라도 좀 고민만 하다가 하루를 지나갈 수가 있겠고, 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또 주변 사람들이나 뭐 남자친구, 여자친구, 그리고 친구들에게 또 이렇게 시간을 뺏겨버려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을 또 미루게 될 수도 있는 날이다 라고도 보여집니다. 그런데 충분히 여러분들이 오늘 부지런하게 움직임으로 인해서 일도 잡고 뭔가 사람들도 잡아내는, 약속들도 잡아내는 그런 능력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좀 부지런한 하루를 시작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중요하겠구나라고 보여지고 있고요. 일을 미루다가 보면 그게 또 다른 약속들이나 다른 일과 겹쳐져서 여러분들이 또 미룰 수밖에 없는, 또 미룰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생기거나 급급하게 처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침착하게 계획성 있게 하루를 좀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Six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는 성공적으로의 일이 잘 풀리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생각했던 일들에 대한 진전이 있는 날이고요. 누군가가 나에게 들어오기도 한다. 그래서 뭐 소개팅을 받는다든지 새로운 이성을 만나게 되거나 또 연락을 주고받게 되는 이성이 오늘은 또 따라올 수 있는 날이다 라고도 보여지고 있고요. 성공과 연관지어서 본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이 잘 진행되는 날이구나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저는 오늘 아무것도 안 할 생각인데요 라고 하더라도 그러한 운이 좀 잘 붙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여러분들이 직접 관여하지 않더라도 그러한 일이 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쉬어가는 것도 좋겠지만 조금 움직여 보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더 좋을 수가 있겠구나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. 그리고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또 시샘하기도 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여러분들보다는 또 뛰어난 사람들이 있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을 좀 누르고 올라설 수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주변에는 나보다는 좀 낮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는 카드이고, 여러분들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더라도 누군가의 도움으로써 조금 더 수월하게 또 펼쳐낼 수 있다라고도 말을 하는 카드예요. 혼자서 성공한 듯 보이지만 또 주변 사람들과의 도움으로 인해서 일을 잘 풀어냈다라고 말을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라도 오늘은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하나라도 시작을 하면 거기에 달라붙는 손들로 인해서 주변의 도움으로 인해서 또 여러분들이 인정받거나 또 일이 잘 풀어지고 그런 또 공로가 여러분들에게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무엇이라도 할 수 있다라면 귀찮아하기보다는 좀 자신감 있게 뛰어든다라면 오늘 하루가 또 좋지 않을까, 일이 잘 풀리지 않을까 싶네요.
자, 이렇게 오늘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. 오늘 하루에는 여러분들이 또 쉬어가야 되는 것들이 필요한 분들도 계시고 조금은 움직이는 게 좋은 또 나머지 분들도 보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만히 있어야 될 때는 진짜 무엇인가 하려고 하기보다는 가만히 있는 게 좋은 것 같고요. 이것까지 통틀어서 보더라도 많은 것들을 해야 되는 하루일 수도 있습니다. 뭐 집안일이든지 외출해서 볼일을 보든지 약속이 있든지 많은 것들이 따라올 수는 있지만 이런 카드 같은 경우는 그런 약속들을 조금 밀어넣고 쉬는 게 좋다라고 말을 한다라면 다른 카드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한 대로 조금은 움직이는 게 좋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카드들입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에게 좀 쉬어가기보다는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하루가 될 것 같고요. 그 안에서 조금 건강적인 부분을 신경 쓰고 나 자신의 또 컨디션적인 부분 잘 신경 쓰면서 하루 잘 보내셨으면, 그리고 또 주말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